유하입니다 여러분. Happy New Year. 2023년에는 이러저러한 일들도 많이 있었고요. 어떤 분이 질문이 있었어요. 23년도에는 행복했습니까? 거짓 하나 없이 이야기를 한다면은 좋았던 거 한 70, 안 좋았던 거 30이었던 것 같습니다. 뭐 굉장히 재밌는 것도 많았고 되게 힘들었던 것도 있었고요. 그래도 뭐 70 정도면은 나는 굉장히 행복하게 잘 지냈다고 생각해. 솔직히 말하자면은 유튜브 컨텐츠 쪽으로 따져봤을 때는 내가 그렇게 잘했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최선을 다했냐라고 물어보면은 나는 최선을 다했다라고 이야기는 할 것 같아. 너희들의 기대감을 충분히 충족시켰냐라고 물어보면은 자신 있게 대답은 못하겠는데, 그래도 열심히 했냐라고 하면은 저는 열심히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중간에 힘들어가지고 한번 좀 길게 길게 쉬었던 게 좀 있는데, 그래도 굉장히 행복하고 굉장히 활기차고 재밌게 보낸 한 해였습니다. 23년도는. 24년도에는 더 발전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. 23년도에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. 24년도에는 더 활기차고 더욱더 긍정적인 기운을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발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Happy New Year고요. 24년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23년도 재미가 있었다. 안녕.